오늘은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! 안녕, 난 하우돈이야. 난 이제 봐봐. 그리고 난 경찰을 좋아해. 그리고 하우연이랑 동생이야. 두 번째, 태사자야. 난 감령 황개를 같이 있어. 그리고 짜잔, 윙 이래. 안녕, 난 마초야. 난 이런 소리네. 봐봐. 마추 우프르브 웃기지? 하하하하.
Nope.
안녕, 난 조은이야. 난 군사탄이랑 친구야. 그리고 난 옙, 옙 잘해. 안녕, 나는 장비야. 난, 난 방패를 들고 있고, 그리고 복숭아를 좋아해. 마지막 나, 관우. 난, 어, 어, 칼 좋아해. 그리고 난 용같이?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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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바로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이었습니다. 파라뉴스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뿌뿌뿌뿌뿌.